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또 팔았습니다. 테슬라 주가가 큰 부침을 겪고 있는 가운데 전해진 매각 소식이라 테슬라 주주들의 공분을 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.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? 일론 머스크는 십사 일 증권거래위원회에 폼 포를 제출했습니다. 이 폼 포는 내부자 지분 변동에 대한 공시 자료입니다. 이 자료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삼 일 동안 약 이천이백만 주를 삼십오억 팔천만 달러에 매각했습니다. 우리 돈으로 사조 육천육백억 원에 달하는 규모인데요. 일론 머스크가 보유한 테슬라 보통주는 사억 사천오백육십일만 칠천사백삼십이 주에서 사억 이천삼백육십이만 이천사백삼십이 주로 약 오 퍼센트 감소하게 되었습니다. 일론 머스크는 지난 사월과 팔월에 각각 팔십오억 달러와 육십구억 달러어치의 테슬라 주식을 매도한 바 있습니다. 그리고 십일월에도 삼십구억 오천만 달러어치의 주식을 팔았습니다. 머스크는 지분을 팔 때마다 이제 안 팔 거다, 이런 뉘앙스의 코멘트를 던지곤 했는데요. 그러나 그는 이 공언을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모습입니다. 머스크가 지분을 매각한 날 주가는 어김없이 하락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머스크가 올해 지분을 매각한 날짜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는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일론 머스크가 매도하는 주식량이 어느 정도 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. 그 규모가 결코 작지는 않으니까요. 또 그가 매도하는 시점이 테슬라의 주가 흐름이 좋을 때는 아니었다는 겁니다. 테슬라의 주가는 올해 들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. 일월과 이월 구간, 사월과 오월 구간, 그리고 시월과 십일월 구간에 특히 큰 주가 하락을 보였고요. 트위터를 인수한 이후 테슬라는 씨이오 리스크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의 우호적이었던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애널리스트도 테슬라 주가 폭락의 첫 번째 원인으로 머스크 리스크를 지목하기도 했습니다. 아이브스는 월스트리트의 관점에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주식의 슈퍼히어로에서 악당으로 변했다고 평가했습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일론 머스크가 주식을 대거 판 올해 국내 투자자들은 이 주식을 엄청나게 사들였습니다. 한국예탁결제원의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 투자자들은 올해 약 백팔십삼억 달러어치의 테슬라 주식을 사고 또 백오십육억 달러어치를 팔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십육억 삼천육백구십육만 달러어치의 테슬라를 샀다는 계산이 나오고 한국 투자자들이 현재 보유한 테슬라 주식은 약 팔십팔억 달러어치가 됩니다. 일론 머스크발 지분 매각 소식은 앞으로도 간간히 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럴 때마다 오너 리스크 이야기도 나올 테고요. 차라리 지분 매각을 안 하겠다는 발언 자체를 하지 않는 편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